이렇게 하얀 덩굴성 줄기가 겨울철의 박주가리입니다. 다른 덩굴 줄기보다 눈에 잘 띄는 박주가리는 줄기, 뿌리, 잎, 씨앗 등 모든 부분을 다 약재로 사용하는 한약재로 지금 겨울철에 이 뿌리를 캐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박주가리는 사포닌, 디사이로마즈, 사르코스틴, 사이난초게닌, 쿠마린 등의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 박주가리 뿌리는 남아라고 하며 허약체질과 정력이 떨어질 때 양기와 원기를 보충해주는 자양강장제로 사용했습니다. 박주가리는 백하수오와 많이 비견되는 약초로 정기를 보익한다고 해서 정력을 대표하는 약초입니다. 박주가리의 뿌리는 예로부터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리며 남성분들의 성기능을 개선시켜주는 약재로 사용했습니다. 평소에 비실비실한 남편이 이 박주가리 뿌리를 먹고 정력이 강해져 밤마다 부인을 괴롭히듯 정력이 솟구치고 샘솟게 만드는 대표적인 정력 강화 약초가 바로 이 박주가리입니다. 박주가리 뿌리는 천연 비아그라의 효능이 있으며 조루증과 발기부전 증상을 개선시켜주고 양기와 원기를 보충해줍니다. 수년 동안 자란 박주가리 뿌리를 달여서 한 달 정도만 꾸준하게 먹거나 술에 담가서 한 달 정도 마시면 바닥난 정력을 샘솟게 해주는 정력 강화에 좋은 약초가 됩니다. 박주가리 뿌리는 폐의 기운을 잘 통하게 하고 폐열을 내려주며 기를 보호하는 약재입니다. 또한 박주가리는 인후를 편안하게 해주며 기침과 가래를 다스려주고 농을 배출해줍니다. 특히 목이 붓고 아픈 인후통, 그리고 가래와 해수를 없애주고 콧물, 기침, 코막힘, 구토 등을 가라앉혀줍니다.
박주가리는 약성은 평하거나 약간 따뜻하며 맛은 달면서 맵고 독성이 있어 과다하게 섭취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박주가리 뿌리에서 나오는 신안고독신 유액은 신경마비 독성으로 심장마비를 일으킬 수 있으며 그 밖에 어지럼증, 구토, 경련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니 반드시 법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박주가리 뿌리는 늦가을부터 겨울 사이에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하는데, 이렇게 겨울철에 마른 것은 정기가 뿌리 쪽으로 다 옮겨가기 때문에 뿌리에 약성이 축적되어 있어 약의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박주가리의 뿌리는 일, 이 년생보다는 사, 오 년생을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해야 약성이 좋습니다. 박주가리 뿌리는 독성이 있어서 나물로는 먹지 말고 반드시 법제해서 약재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박주가리 뿌리 법제 방법은 쌀뜨물에 하루 담갔다가 다시 새로운 쌀뜨물로 바꾸어 하루를 더 담가두었다가 잘게 썰어 햇볕에 말린 다음 프라이팬에 살짝 볶아 약재로 사용합니다. 물 일 점 오 리터에 법제한 박주가리 뿌리 팔에서 십 그램, 토사자 삼 그램, 오미자 삼 그램, 지골피 삼 그램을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고 팔팔 끓이다가 약한 불로 줄인 다음 물이 삼분의 일 정도로 될 때까지 달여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박주가리는 삼 개월 정도 드시고 삼 개월 정도 쉬었다가 다시 삼 개월 단위로 해서 두세 번 약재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박주가리는 너무 오랫동안 약재로 사용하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박주가리 뿌리는 술로 담가 마셔도 좋은데 삼십 도씨의 소주에 일 년 정도 숙성시킨 다음 잠자기 전 반주로 한 잔씩 마시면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박주가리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과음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쇠약해진 정력을 솟구치게 해주며 양기와 원기를 보충해주는 박주가리 뿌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